이렇게 변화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이나 어, 또 뭐 나의 삶의 과정 속에서도 시작이 있고요. 시작을 하는, 시작을 통해서 어떠한 일이 이르는 과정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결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뭐 이번 주 정도에 되면 대학에서 이제 졸업식을 합니다. 그러면 대학을 입학하는 과정이 있고 또 학업하는 과정이 있고 그 다음에 졸업하는. 그런데 시작에서 끝까지가 아주 좋은 변화를 일으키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오히려 반대로 시작해서는 좋은 시작이었지만 끝이 안 좋은 그런 결과를 나타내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됩니다. 제가 신학교 시절에 <clears throat> 그 저와 함께 방식구 했던 그 후배 전도사가 일 학년 때 봤을 때는 뭐 좀 공부도 별로, 성적도 별로 안 좋았고요. 공부에 별로 취미도 없고 그랬던 친구였어요. 어. 근데 이제 제가 선배니까 제가 먼저 신학교를 졸업하고 나중에 이제 그 친구의 소식을 들었는데 어느 학교 교수로 왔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 그러니까 시작했을 때는 참 준비도 별로 안 되고 그렇지만 그의 과정 속에서 아주 결과는 좋은 결과로 어, 나타나게 되죠. 또 반대로 시작은 아주 열심으로 출발했지만 결과가 안 좋은 결과를 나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에 있을 때 이런 말이 많은 사람들의 입에서 나왔어요. 일 학년은 목사고, 이 학년은 전도사고, 삼 학년은 평신도고, 사 학년은 불신자가 되더라. 이 반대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하면 우리의 과정 속에서 그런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 변화가 좋은 쪽으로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우리가 가끔 이런 경험을 합니다. 아주 오랜만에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예전에 내가 알고 있었던 그 사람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거예요. 학교 동창회나 어떤 모임이나 이런 데 가보면 어, 내가 알고 있었던 그 사람이 맞아? 그 사람이 진짜 그 사람이야? 아, 외모서부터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거나 이런 모든 것들이 아주 멋지게 달라진 사람들을 보면 나도 기분이 좋고 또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 아, 나도 때로는 아, 저런 변화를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보게 되죠. 성경에도 이런 느낌이 드는 인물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안 좋게 된 인물이 바로 이스라엘 초대 왕인 사울 왕이었어요. 여러분, 사울 왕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될 때까지만 해도, 사무엘이 기름 부을 때까지만 해도 아주 겸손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왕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 자신이 부족함을 이야기하죠. 그러나 왕이 된 다음에 그의 모습은 교만하고 분노하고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모습으로 나중에는 전쟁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처음과 끝이 너무 다른데 나쁜 쪽으로 달라지게 된 모습이 사울 왕입니다. 이제 또 다른 변화를 사도행전에서 찾아보면 오늘 성경에 말하는 사도 바울과 그 전에 나타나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사도행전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사도들의 행적과 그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여서 교회가 세워져 나가는 모습을 그리는 것이 사도행전입니다. 그 전반부에는 일 장에서 약 오 장까지에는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 특별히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이 나오고요. 후반부에는 회심하기 전에 사울과 회심한 이후에 사도 바울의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어서 알고 들어서 알지만 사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은 실망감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야, 진짜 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 맞아? 아니, 어떻게 예수님을 삼 년여 동안 쫓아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저렇게 어리석을까? 어?
예수님의 제자다운 모습을 볼 수가 없었어요. 특별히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시죠. 그 모습을 바라보는 제자들은 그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도 여전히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를 향해서 주님은 안타까운 심정으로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칠 절입니다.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보시니 제자들은 자고 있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시몬아, 자고 있느냐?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느냐? 참 주님이 안타까웠죠. 나는 이제, 이제 십자가를 지고 죽을 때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까지 하셨는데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을 곁에 두고도 그들은 아무 생각도 없이 잠을 잤다라는 거예요. 음? 얼마나 천방지축 같아요. 예전에 본 모습이지만 자기 아빠가 세상을 떠났어요. 근데 어린아이는 자기 아빠가 세상을 떠났고 이제 영영 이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장난감 사달라고 땡깡 부리는 어린아이의 그 참 어리석은 모습을 안타까운 심정으로 바라본 적이 있습니다. 제자들의 모습은 그런 어린아이하고 같았어요. 어떻게 예수님이 그렇게 부탁까지 하시고 예수님의 마지막 사역을 놓고 기도하는데 거기서 잠을 잘 수 있을까? 또한 제자들은요, 서로의 분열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세베대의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 앞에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 선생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에 우리 하나는 선생님의 오른편에, 하나는 선생님의 왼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좋은 자리를 청탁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나중에 나머지 제자들이 듣게 됩니다. 아니, 우리 모르게 자기들만 가서 예수님 앞에 그런 청탁을 했단 말인가? 그래서 그 제자들의 모습은 이렇게 기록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일 절입니다. 그런데 열 제자가 이것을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게 분개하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서로 제자들끼리도 화합하지 못하고 서로가 서로를 견제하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기보다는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살아갔던 것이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이외에도 예수님이 곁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믿음과는 동떨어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coughs> 하루는 제자들이 큰 풍랑과 파도로 인하여 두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때 주님을 깨워서 주님께서 파도를 명하여 잠잠케 하시죠. 그리고 제자들을 향하여 이렇게 꾸짖으시면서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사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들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아직도 자고 있느냐? 아직도 모르고 있느냐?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의 곁에서 큰 능력을 보고 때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은 하였지만 우리가 죽을지언정 주님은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큰 소리는 쳤지만 실제적으로 그들의 모습 속에는 주님이 바라보시기에 여전히 여전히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그 제자들이었단 말이죠. 결정적으로 자신이 모시고 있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고난을 받으실 때에 그분이 누구인지 모른다라고 저주까지 하면서 세 번 부인을 하였고요. 또 각자 자신이 원하는 길로 갔던 것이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또 사울의 모습을 보면 사울이 어떠한 모습이었냐면 그의 이름이 처음으로 등장한 것이 사도행전 칠 장인데요. 칠 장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스데반 집사님이 결국은 유대인들에 의해서 돌에 맞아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죽음을 당하죠. 이때 그 모습을 본 과정을 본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그리고 팔 장에서 사울의 모습이 본격적으로 나오는데요. 팔 장 일 절에 보면 스데반이 죽임 당한 것을 마땅히 여겼다라고 사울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coughs> 그러니까 사울은 유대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당연히 죽어야 된다. 그들은 나쁜 사람이다. 이런 신앙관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그의 본격적인 활동이 나오는데요. 팔 장 삼 절에 이렇게 표현되어집니다. 그런데 사울은 교회를 없애려고 날뛰었다. 그는 집집마다 찾아 들어가서 남자나 여자나 가리지 않고 끌어내서 감옥에 넘겼다. 교회를 없애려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을 잡아다가 넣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장면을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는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예전에 육이오 때 어떤 마을에서 완장을 채워주면 공산당의 앞잡이가 되어서 막 그 나라를 위해서 하는 사람들 잡아가거나 일제시대 때 우리가 영화 같은 데 봤잖아요. 그런 모습이었어요. 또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사울의 모습은 이렇게 표현됩니다. 사울은 여전히 주님의 제자들을 위협하면서 살기를 띠고 있었다. 그는 대제사장에게 가서 <clears throat> 다마스쿠스에 있는 여러 회당으로 보내는 편지를 써달라고 하였다. 그는 그 도를 믿는 사람은 남자나 여자나 가리지 않고 닥치는 대로 묶어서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려는 것이었다. 여러분 일 절을 다시 한번 보면 살기가 느껴질 정도로 그의 눈에는 예수 믿는 사람 어디 있어? 잡아가려고 혈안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에게 공포의 대상이었죠. 그러니까 사울의 출발은 이랬습니다. 제자들의 처음 모습은 우리가 보았듯이 어리석은 모습이었어요. 그런데요, 달라졌습니다. 변했어요. 그 살기를 띠고 예수라는 이름만 불러도 잡아가려고 했던 그 사울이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이십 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런 다음에 그는 곧 여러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였다. 놀라운 일이죠. 우리가 오늘 본문에 보면 이십일 절에 보면 사람들이요 깜짝 놀라서, 아니 이 사람이 그 사람 맞아? 아니 예전에 예루살렘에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갔던 그 사람이 맞아? 사람들의 반응이 당혹스러웠어요. 그 사울이 변한 거예요. 앞서 우리가 보았듯이 제자들의 모습과 사도 바울의 모습은 변했단 말이죠. 그리스도인에게 매우 중요한 믿음의 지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는 <coughs> 두 가지 측면의 변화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clears throat> 믿지 않았을 때, 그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서 처음 내가 구원을 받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변화. 다시 말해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있는 것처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것은 지나갔습니다. 보라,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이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세상 속에 살아가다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첫 번째 변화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변화는 뭐, 뭐냐면 믿은 다음에 믿음의 성숙으로의 변화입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잘 몰랐지요. 그러나 우리가 믿으면 믿을수록, 아, 알면 알수록, 아, 하나님의 그 믿음의 깊이가 넓어지고 깊어지고 높아지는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이 두 번째 변화는 아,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변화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도 바울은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먼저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비겁함에서 당당함으로 변합니다. 여러분, 복음서의 제자들과 사도행전에 나타난 삼 장에서 오 장의 제자들의 모습은 같은 사람이라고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달라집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본래 배운 것이 없는 보잘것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담대하게 말하는 것을 보고 놀랐다. 그리고 그들은 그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다녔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병고침을 받은 사람들이 그들 곁에 서 있는 것을 보고는 아무 트집도 잡지, 잡을 수 없었다. 그러니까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원래 베드로와 요한 옛날에 봤던 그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렇게 담대하게 말하는 것을 보고 놀랐다는 것. 아니, 내가 알고 있었던, 내가 보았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맞아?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사울의 변화는 교만함에서 겸손함입니다. 살기를 띠고 위협하던 모습 속에서 낮아지고 낮아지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입니다. <coughs> 형제자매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감히 단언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습니다. 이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하신 그 일로 내가 여러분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만큼이나 확실한 것입니다. 예전에는 다른 사람을 죽이려고 다른 사람이 죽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했던 그 사울이 이제는 자기가 죽겠다는 거예요. 완전히 바뀌었지요. 저는 그리스도인의 변화가 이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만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서의 변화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나의 삶을 보고 그저 겉모습, 야, 옛날에는 옷도 별로 없던 사람이 좋은 옷을, 옷을 입고 다니네. 옛날에는 얼굴에 눅눅했던 사람이 이제는 얼굴이 아주 팽팽해졌네. 그런 변화만 변화가 아니고요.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나에게 느껴지는, 소위 말하는 나의 삶에서 아우라가 느껴질 수 있어야 돼요. 아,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어, 교회를 다닌다고 하더니 설마 했는데 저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이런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변화된 삶이 이루어져야 돼요. 달라져야 돼요. 여러분, 요즘 좀 좋지 않은 일로 많은 구설수에 올랐던 한 축구 선수를 아시지요? 여러분, 그 축구 선수가 언제부터 우리의 눈에 있었냐면요, 그 아이가 세 살, 네 살 그 슛돌이, 김종국이 했던 슛돌이에서부터 나왔던 친구예요. 근데 그 세 살, 네 살 때는요, 공을 잘 찬다고 했지만 우리가 보기에 참 어설펐지요. 그런데 이십 년이 지난 후에 어쨌든 축구 선수로 세계적인 선수가 되잖아요. 국가대표가 되고. 실력이 달라졌다라는 것이죠. 어. 여러분, 이렇게 세월이 지나면 달라져야 하는 거예요. 인성까지 달라졌더라면 참 더 좋았겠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십 년 전에 예수를 믿었던, 십 년 전에 예수를 믿었던, 아니 어려서부터 예수를 믿었던 그 믿음의 시작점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의 모습을 보면 달라지고 변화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그 달라짐이 뭐 예배를 드리는 방법을 알고 기도를 드릴 줄 알고 이런 것만 아니라 삶의 모습 속에서 변화가 진정으로 일어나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사울과 제자들의 변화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은 어떻게 무엇이 있었길래 이러한 변화를 가지고 올 수 있었을까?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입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부활하신 주님과의 만남입니다. 베드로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납니다. 그 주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부활 승천하기 전에 제자들을 만나셔서 제자들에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리고 성령을 기다리라라고 얘기하지요. 제자들은 예수님과 삼 년여 동안 시간을 함께 동고동락하였지만 진정한 주님과의 만남을 갖지 못했어요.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그들의 삶은 완전하게 달라졌습니다. 바울도 다마스쿠스로 가는 그 길에서 소리를 듣게 됩니다. 뉘시오니까 사울아 사울아. 이 말을 듣고 사울이 뉘시오니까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나서 그의 삶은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주님과의 만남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그 변화가 시작되어야 돼요. 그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변화의 매개체, 어떠한 계기가 우리의 믿음의 사람에게 틀림없이 있어야 돼요. 그런 변화의 시작점들이 필요하단 말이죠. 제가 예전에 아주 오래전이죠. 뭐 벌써 한 이십 년 가까이 됐을 때 제가 아는 분의 부탁으로 그 당시 초등학교 육 학년 아이인 그분의 아들 육 학년짜리 아이를 공부를 가르친 적이 있었어요.
그 아이가 뭐 제 자랑이 아니라 그 엄마가 얘기하는 거예요. 저를 만난 이후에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래서 아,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는구나. 아, 공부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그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그 엄마가 저에게 목사님 너무 고맙다고. 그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왜 그랬는지는 잘 모르는데 저는 뭐 그 아이라고 특별하게 한 건 아닌데 그 아이가 저를 만나고 나서 스스로가 공부에 대한 생각을 가졌다고 합니다. <coughs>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신앙의 변화가 있으려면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아, 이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변화의 시작점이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만들듯이 그 작은 불꽃을 우리의 삶 속에, 믿음의 삶 속에 그 불꽃이 일어나게끔 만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들에게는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제자들과 사울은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고난을 예고하셨을 때에 그때 제자들은 깨달지 못했어요. 뭐 십자가를 왜 지셔야 되는지, 그 십자가가 나의 삶에 무슨 의미인지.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 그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였고 오순절에 놀라운 성령의 능력을 받게 됩니다. 그 이후에 제자들은 변하요. 제자들과 사울이 변한 후에 그들의 전한 복음의 내용 중에 핵심은 바로 십자가야. 이걸 깨닫고 나니까 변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사도행전 삼 장 십오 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십자가의 증인으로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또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입니다. 나는 여러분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 곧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밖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나서 그들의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믿음의 성도 또한 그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아야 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성도는 이전의 모습과 달라져야 합니다. 예수님을 알기 전의 모습과 예수님을 영접한 후의 모습이 달라져야 되고요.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사랑을 받은 그 이후의 삶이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모습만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가치관도 변화해야 합니다. 사도행전을 통해 변화된 제자들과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이러한 변화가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여전히 예전에 가졌던 습관, 생각, 이러한 것을 버리고 예수님의 마음, 생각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골로새서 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 여러분은 옛사람을 그 행실과 함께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이 새 사람은 자기를 창조하신 분의 형상을 따라 끊임없이 새로워져서 참 지식에 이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들과 사울의 변화의 시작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사랑, 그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우리 또한 그 부활하신 주님을, 또한 십자가의 그 사랑을 만남과 깨달음으로 진정한 변화가 우리의 삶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